네, 주안에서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김지연의 중독전쟁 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중독 관련 핵심적인 요소로 내성과 금단과 갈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의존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자, 이 중독에 대해서 얘기할 때 중요한 표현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내성은 무엇일까요? 나 내성 생겼어. 머리가 아플 때 한 알 먹으면 괜찮았는데 이젠 두 알 정도 먹어줘야 된다니까. 자, 이때 여러분들이 내성이란 단어 쓰셨죠? 그렇습니다. 그때 그 내성이 tolerance입니다. 관용이란 뜻이죠, 원래는. 그래서 관용해버리는 거예요, 내 몸이. 자, 그런데 난 이제 두 알은 먹어야 몸에 반응이 있어. 내성 생겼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죠. 내성이란 약물의 반복 복용에 의해 약효가 저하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빈도수와 양이 증가되는 현상들이 바로 내성 생겼다 할 때 적용되는 것들이죠. 자, 금단 증상이란 단어 무슨 뜻일까요? 자, 표준 국어 대사전에 따르면요, 알코올, 몰핀, 니코틴, 코카인 등의 만성 중독자가 이런 것의 섭취를 끊었을 때 일어나는 불안, 허탈감, 구토, 환각, 망상 따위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더 확장되어져서 행위 중독도 포함시켜서 표준 국어 대사전이 좀 보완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게 금단입니다. 그래서 금단은요, 쉽게 말해 하지 못하게 됐을 때 드러나는 것들입니다. 뭔가를 하지 못하게 됐을 때. 자, 약물로 치면은요, 혈중의 농도가 푹 떨어졌을 때, 자, 알코올을 하게 돼서 혈중의 농도가 높을 때는 만족감이 있고 모릅니다. 자, 그런데 혈중 농도가 떨어졌을 때 금단 증상이 나타난다. 이거 완벽히 중독된 거거든요. 그래서 혈중의 농도가 떨어졌을 때, 자, 물질 중독으로 치면 그런 거고요. 행위 중독으로 친다면은요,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됐을 때, 내가 잠시 스마트폰을 멀리 두게 됐을 때 불안, 초조, 가만 있지를 못해. 금단이죠. 물질 중독이나 행위 중독 모두 금단 증상이 있다. 예. 이 withdrawal syndrome이라고 하는데요. 이 금단 증상은 정말로 중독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 갈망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말 그대로 갈망은요, 굉장히 심하게 악망하는 것입니다.
모든 갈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의존적이고 노예적으로 갈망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독의 특징을 얘기할 때 이 갈망을 뺄 수가 없습니다. craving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craving은요, 중독을 벗어났다 하더라도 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는데 알코올 하지 않은 지 1년 됐다. 하지만 갈망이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강한 소망함이 갈망입니다. 그래서요, background craving이 있다는 거죠. 한잔하고 싶지만 난 참고 있어. 중독자들은 참을 수 있습니다. 끊게 된 경우에. 하지만 갈망이 남아있다가 그걸 이제 background crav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episodic craving이 터지게 되면 되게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Episodic craving이 뭐냐면은요, 그래서 술을 멀리하고 있었는데 술을 같이 하던 프렌드를 다 만난 거죠. 친구들을 다 만난 거예요. 나는 술을 안 할 건데 우정만 나눌 건데 다 술을 먹고 고기를 굽는 거죠. 난 고기만 먹을 건데 이때 확 에피소드가 터졌다 이게요. 그래서 앞으로 중독을 예방하고 끊기 위해서는요, 그런 에피소드 자체를 제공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재미로라도 술을 권하지 마십시오. 중독적인 것은 미룰수록 좋다는 거. 예, 이제 중독될 나날들이 너무 길어졌어요. 여생이 길어졌기 때문에 중독되어질 시간도 많이 길어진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중독적인 것에 노출되어서 좋을 것이 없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것으로 향해야 되는데 잘못된 갈망은 우리를 망친다. 예, 부작용이라는 단어가 또 있습니다. 부작용은요, 어찌 보면 광의의 범위 안에서는 뭐 갈망이나 금단도 부작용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요, 의학적으로 이 부작용은요, intoxication에 의한 부수적인 작용, 정작용이 아닌 나쁜 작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adverse effect 또는 사이드 이펙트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쉽게 말해 결국에는 마약을 하더니 이가 빠져버렸다. 몽창 빠졌다. 자, 필로폰 부작용 중에 이가 몽창 빠지는 게 있거든요. 요때 부작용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필로폰의 금단으로 이가 빠졌다는 표현은 맞지는 않습니다. 또는 필로폰에 대한 갈망 때문에 이가 빠진 것도 아니고요. 부작용, 독성, intoxication이죠. 예. 자, 의존, 의존이란 다른 것에 의지하여 존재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만 의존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아닌 것에 온전히 의존하는 거, 우상숭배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단어 다 익숙한 단어인데 중독의 파트에서 쓸 때는 특별한 의미가 있구나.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나라를 앙망하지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던지 죽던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함이니. 너무나 앙망되는 말씀이죠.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대로 했는데도 그리스도가 존귀해지는 날, 그날을 향해 성화되는 우리는 중독으로부터 자유해야 될 것입니다. 김지연의 중독전쟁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